제일 먼저 질문 남겨주신 거 제가 읽어드리고 할게요. 네. 아유, 서현진 최고. 네. <laughs> 네, 질문이 있습니다. 네, 서현진 최고. 감독님, 어제도 GV 보고 오늘 또 봤습니다. 안성기 배우님께서 매일 일기로 하루를 기록하셨는데 처음엔 수진이가 이랬다 그러다가 언젠가부터 박 변호사가 이렇게, 박 변호사 이렇게 호칭을 바꾸었어요. 이유가 있을까요? 두 번 보셨기 때문에 또 이런 디테일한 질문을 하셨네요.
그렇죠. 예. 돌아가신 할머니가 매번 저한테 장관님 그런 호칭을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른들은 이제 점점 나이 드시면서 자녀들한테 이제 이렇게 자식이 다시 자랑스러운 거죠. 자기 힘으로 뒷바라지도 못했는데 공부 열심히 해서 변호사 되고서 점점점 자기 딸은 무기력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 마음속에는 이 딸이 자랑스러운 마음이 오히려 정말로 이 딸이 잘 나갈 때는 그냥 이렇게 훨씬 그런 표현도 안 하고 그런 거를 인식도 안 하다가 딸이 반대로 무기력해질수록 그 마음이 더 강해지는 거죠. 이 딸이 자랑스러운 마음이. 굉장히 그래서 자연스러운 표현으로 그렇게 좀 분명히 의도를 갖고 나름 정교하게 대사 하나, 단어 하나 신중하게 선택을 한 건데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영화 너무 감동적이에요라고 하신 분도 오늘 두 번째 영화인데 오늘 보면서 대사를 하나하나 곱씹어 보면서 봤다고, 대사를 하나하나 다시 보니까 정말 좋은 영화라는 걸 알게 됐다, 이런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맞아요. 감독님의 그 대사가 사실 이제 굉장히 그 우수함이, 훌륭함이 극대화되는 작품도 있고 그냥 좀 이렇게 흐르듯이 그렇게 가는 작품도 있는데, 이 영화 보면서도 이제 다들 좀 약간 그 대사들의 어떤 맛을 느끼시면은 굉장히 언어에 세심하게 신경 쓰시는 분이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주예림 양이 하는 그 대사 중에서 가기 싫다 그랬지 안 간다고 안 했어요라든가, 네, 요런 대사들 우리가 이제 그냥 막 평소에는 쓰는 말인데 그런 거 이제 대본에서는 잡아가지고 쓰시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도 굉장히 좀 마음이 많이 갔던.
네, 그 상황에 대한 표현, 그리고 그 상황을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표현한 대사들이죠.
네.
그런 거는 아버지와의 관계, 엄마와의 관계, 엄마를 내가 사실은 그런 표현은 엄마를 봐준다는 거거든요.
네.
나 안 가고 싶은데 안 간다고는 안 했어. 그거 왜 그러냐? 엄마 때문에 가주는 거야 라는 의미예요. 그런
맞아요. 비슷하게 거짓말 하라고 안 했어요. 말하지 말라 그랬지 <laughs> 뭐 이런 거. 네, 주예림 배우님께 질문이 있습니다. 음악 듣는 어피치. <laughs> 네, 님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서현진 배우님과 연기에서 어떤 점을 배우셨는지 궁금하다고 질문 주셨어요.
어,
<laughs>
이미 너무 훌륭한 배우셔가지고 그다지 배울 게 없었을 거예요. 제가 많이 배우면서 연기를 했거든요. 세상에 이렇게 실제 상황처럼 분명히 카메라가 있는데 자기 집에 온 것처럼 연기하는 이런 배우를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네, 주예림 배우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편하게.
어, 찍은 지 좀 돼서 지금 잘 생각이 가물가물한데, 지금 가장 생각나는 거는 뭐 액션 들어가기 전에 뭐 상황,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 이런 식으로 되게 의견도 많이 주셨고, 그런 점에서 뭐 연기나 그런 거를 좀 <laughs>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되셨을 거라고 보고요.
아니요, 최고.
네, 서현진 배우님께 좀 비슷한 질문인 것 같아요. 단호한 프로도님이 안성기 대배우님하고 같이 작품하셔서 어떠셨습니까? 혹시 실수 많이 하셨는지 <laughs> 물어보셨는데요.
저는 처음에는 일단은 안성기 선생님이랑 언제 내가 아빠랑 딸로 나와보겠어? 이런 마음으로 정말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게 하면서 촬영을 시작을 했고요. 처음에는 워낙 연기 인생이 오래되셨잖아요. 안성기관이 계신 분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웠어요. 근데 선생님 나이를 제가 정확하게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해봤는데 우리 아빠랑 몇 살 차이 안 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크게 어렵지 않게 우리 아빠 대하듯이 그다지 친하지 않지만 해볼까라는 <laughs> 생각으로 이렇게 조금 살갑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선생님이 잘 받아주셔가지고 워낙 성품이 인우랑 굉장히 비슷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편안하게 촬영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살갑게 하기에는 그 캐릭터 자체가, 수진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워낙에 일에 쫓기고 워킹맘에다가 약간 이렇게 지금 또 몸 이렇게 자꾸 깜빡깜빡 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조금 스스로 인지도 하고 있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조금 이제 날카롭게 대해야 되는 부분이 오히려 어려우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선생님이 제가 화내는 씬을 모니터에서 보고 아, 현진이 이제 화내면 무서워 그러셨대요. 근데 무서워하셨어요, 진짜. 그리고서 이제 저랑 촬영을 하러 들어오셔서도 화내지 마, 무서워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선생님 연기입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고요. 살갑게 했던 거는 사실은 약간 알츠하이머 증상이 좀 진행된 이후에 머리 묶어준 씬이나 이런 씬들을 이제 선생님이 아드님만 두 분 계시다 보니까 머리를 묶어줘 본 경험이 없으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연습을 한참 뒤에서 이제 제 머리로 이렇게 껌지작 껌지작 하셨거든요.
<laughs>
처음에 한 10분 걸리셨어요, 진짜. 이게 끈을 여기서 한 번도 안 해보셨으니까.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었군요. 네.
근데 점점 속도가 빨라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아까보다 좀 빨라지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시라고 <laughs> 이러면서 좀 풀어졌던 것 같아요.
네. 연기 그 어떤 경력은 당연히 이제 서현진 배우님이 좀 작으시지만 그래도 두 분이 같이 이제 연기 합을 맞추고 하시는 데는 너무 너무 좋은 케미를 보여주셨던 것 같고, 여기서 또 감독님 말씀도 좀 들어보고 싶어요. 두 분을 이제 캐스팅하시면서 그래도 당연히 생각하셨을 거 아니에요. 이분 두 사람을, 두 배우를 부녀로 붙였을 때 어떤 합이 나올까, 어떤 기대를 갖고 캐스팅하셨을지 궁금합니다.
안성기 선배님, 제가 대사 톤이나 연기 스타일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사실 정보가 굉장히 많이 있었고, 사실 이제 애초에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대사들은 정말 철저하게 선배님 놓고 쓴 대사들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자조 모임에서 이제 자기 고백하는 씬, 변호사 돼서 고맙다, 딸을 낳아서 신기하다, 알츠하이머라서 미안하다, 이런 대사는 이제 철저하게 이제 선배님 맞춤형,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이제 그런 대사였는데, 수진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커리어 우먼의 이미지도 있어야 되고, 이제 엄마의 이미지, 딸의 이미지, 그리고 나중에 안성기 선배님 품에 있을 때 정말 아이처럼도 보일 수 있는 여배우. 그러니까 사실은 38세 아이처럼 보이실 수 있는 저희 <laughs> 베이비 페이스 현진 씨. <laughs>
네, 여기 지금 <laughs>
네, 네. 당당하게 예, 베이비페이스 현진 씨 생각했고요. 네.
아, 팬.
그리고 그런 게 좀 정말로 이제 서로 되게 정말 대면대면한 부녀 관계였는데 마지막에 진짜 서로를 자기 주장을 할 수 있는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힘이 빠진 상태에서 안고 있을 때의 이미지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을 많이 상상했던 것 같아요.
네, 여기 앞에 진짜 서현진 씨 팬분들이 많이 와 계시는데, 결혼하자, 언니, <laughs> 나랑 결혼하자. <laughs> 프로포즈 받아주시겠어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카시오페아에 맞게 낮에도 빛나는 별. 아, 멋있습니다. 서현진 씨 정말 멋진 팬들을 많이 <laughs> 갖고 계시네요. 네, 또 질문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각 배우님들이 꼽는 명장면이나 명대사가 어떻게 되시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네, 예림 양부터 할까요?
저는 아무래도 그 엄마가 제가 학원 앞에서 밤에서 들었어요, 그거.
아, 그거 누가 가르쳐줬어요? 아니면 본인이 생각해낸 거예요? 진짜 이.
그게 사실 그 리액션을 해야 되는데 감독님이 저한테 저 들었어요? 이런 거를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 막 엄청나게 부탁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이런 행동을 자주 안 하다 보니까 좀 어색할 것 같아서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래도 감독님이 계속 부탁하셔서 <laughs> 그래서 했는데 저는 솔직히 좀 어색할 줄 알았는데 저렇게 화면으로 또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네. 네, 감독님의 연기, 연출, 네, 지도가, 사정.
사정.
네. 사정이 먹혔군요. 네, 저 이거 범죄도시에 나오는 이건 줄 알았잖아요. 너무 비슷하게, 네, 자연스럽게 하셔가지고. 네, 그럼 서현진 배우님.
아까 감독님이 짚어주신 대사인데요. 환우 가족 모임 나가서 해준 것 나는 해양선박에서 일을 해서 아이를 어려서부터 양육을 못했는데 자기 혼자 공부를 잘해서 변호사가 됐다고. 아, 그러냐고.
그리고 결혼을 했다고, 아이를 낳았다고, 아, 그러냐고. 근데 저는 아, 그러냐고라는 대사가 그게 계속 마음을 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의 그 약간 쇳소리 나는 그 목소리가 주는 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고편에서 봤을 때부터 저는 그 장면에서 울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 촬영 장소에 없었기 때문에 그 대사를 어떻게 치셨는지 저는 몰랐거든요. 시사회 때 보고 알았어요, 저도. 근데 아, 저렇게 담담하게 얘기를 하면서 사람을 울릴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정말 내공과 그리고 아, 그러냐고가 왜 그렇게 슬프게 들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아빠가 되돌릴 수 없는 시간에 대한 어떤 아쉬움과 한탄이 좀 묻어있는 것 같아서 네, 저는 그 씬을 가장 좋아합니다.
네. 본인의 대사가 아니라 네, 안성기 씨의 대사가 가장 명대사였던 것으로.
네.
혹시 본인의 대사 중에서는 이 대사 할 때 내가 가장 좀 힘을 줬다거나 이런 대사가 있을까요?
아니요. 힘을 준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그 차 안에서 여러 번 얘기한 적이 있지만 차 안에서 이제 아빠가 이렇게 때리고 나서 병원에 갔다 오는 길에 그래도 잘했어. 싫은 건 싫다고 표현해야지. 아빠 말 따라해봐. 라고 했을 때 그 대사를 어떻게 쳐야 될지 정확하게 정하지 못하고 슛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거 이렇게 차면 소리가 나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네, 선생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내가 지금 안성기라는 사람과 연기를 하는지 인우라는 배역과 연기를 하는지 전혀 가늠이 안 가고 그리고 앉아있는 자세도 제가 전혀 생각했던 자세가 아니었고 그리고 나오는 톤도 선생님 표정도 선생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씬이었어요. 그래서 하고 나서 뭐 했는지 약간 모르겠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 씬이 기억에 좀 많이 남아요.
네, 약간 이렇게 무릎을 끌어안고 이렇게 앉아 있었죠.
네, 맞아요.
네, 그런 자세로 진짜 그 대사 하실 때 그 어린아이로 돌아가는 따라해봐 이렇게 해서 그 말을 반복하실 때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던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요 질문, 네, 아까 서현진 최고님의 질문을 하나 읽어드렸지만 요거 다들 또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예림 배우님, 다시 봐도 노래를 소름 끼치게 잘 부르세요. 어제는 고음이 어렵다고 하셨던, 살짝 어려워하셨는데 카시오페아 수진 엄마도 오늘 참석해 주셨는데 현진 엄마 전직이 아주 예쁘고 훌륭한 가수셨으니까 함께 카시오페아 노래 다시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있을까요? 네, 여러분 <laughs> 박수 주시면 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그 카시오페아 노래가 잘 생각이 안 나네요. 생각나는 그 부분이 마지막인데 그 한 소절만 불러드릴까요?
네, 박수 주세요, 여러분. <laughs>
아, 카시오페아 언제나 밝은 별이여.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짧게. 지금 촬영한 지 좀 시간이 됐나요? 네, 그래서 앞에 부분까지 다 부르기에는 <laughs> 지금 조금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은데, 잘 들었습니다.
아, 네.
정말 고음이 높게 올라오시네요. 네. 네. 주예림 배우님께 또 응원하는 튜브님이 질문하셨는데요. 네. 마지막 장면에 서현진 배우님과 찍을 때 어떤 마음과 느낌으로 연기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다들 궁금하시죠? 네, 그 장면에서 참았던 눈물이 줄줄 흘러서 너무 힘들었다고 하셨어요.
사실 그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맨 마지막 부분에 대사도 많고 감정이 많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를 알았어요. 근데 그 감정을 되게 잡기도 어려웠고 그랬는데 연기 연습을 할 때 만약에 진짜 내 엄마가 저러면 어떨까 그런 감정으로 했었고, 또 액션 그 촬영 현장 갔을 때 엄마가 진짜 그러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하면서 연기를 했는데 서현진 배우님이 너 되게 예쁘게 생겼다, 이름이 뭐야 하는데 저도 뭔가 그냥 저절로 감정이 잡히더라고요. 뭔가 슬픈데 그 진아는 엄마 앞에서 울지 않고 씩씩하게 있는다고 한 대사가 떠오르면서 울지 않고 씩씩하게 감정도 잡고 그렇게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제가
네, 아니, 다 잘 알아들으셨을 거예요. 네, 서현진 배우님이 먼저 딱 그 말을 던졌을 때 벌써 딱 감정이 이입이 되면서 몰입할 수 있었다. 네, 그렇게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서현진 배우님, 이거 약간 좀 개인적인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극중에 수진은 비가 오는 날에는 울 수 있어서 좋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비가 실제로 서현진 배우님이 아니라 수진에게 비가 어떤 의미인지, 비가 위로의 의미가 되기도 했을까요? 라고 물어봤네요. 예, 이 주인공에게.
위로라기보다 숨을 수 있는 장치인 것 같아요. 수지는 누구 앞에서 절대 진짜 나를 드러내는 걸 절대 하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약한 모습 보이기 싫어하고. 그래서 비가 오면 소리가 좀 감춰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우는 것도 또는 내가 우는 모습도 빗물인 것처럼 남들이 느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의 목소리도 울음소리도 빗물소리에 다 감춰지기 때문에 나는 비 오는 날 울어라고, 네, 엄마는 비 오는 날 울어라고 진아에게 얘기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연기했습니다.
네, 이건 서현진 씨께 굉장히 여러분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알츠하이머 증상 계속 이제 진행되는 모습을 연기하셨는데 어떤 장면이 가장 어려웠는지, 비슷한 질문으로 첫 또 영화 스크린 주연작이었는데 영화 찍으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 이런 것도 같이 함께 말씀해 주시죠.
사실은 영화 찍으면서 힘들었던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미 감독님이랑 씬에 대해서 그리고 병의 증상을 나타내는 부분에 대해서 정리가 다 한번 싹 돼 있는 상태였고, 그리고 그래서 굉장히 저희가 생각보다 뒤죽박죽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앞뒤 씬 살펴가면서 찍어서 그렇게 많이 튀지는 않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되려 어려웠던 씬은 그 봉고차에 처음 타서 이제 아빠를 바라보는 상태에서 이렇게 봉고차 문이 닫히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겪었던 지인분의 증상을 제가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분명히 보고 있는데 보고 있지 않은 듯한 느낌. 그래서 저는 계속 안상기 선생님 얼굴을 보고 있는데 보지 않는 것처럼 했거든요. 근데 모니터에는 너무나 보고 있는 것처럼 <laughs> 보인다고. 그래서 저는 진짜 환자는 아니다 보니까 저절로 자꾸 초점이 맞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감독님이 이제 안상기 선생님 가장 가까이 저 뒤에를 봐달라고. 그래서 그 장면이 NG가 제일 많이 났던, 테이크를 가장 많이 갔던 장면이었어요. 저희 거의 한두 테이크 안에 다 오케이를 하셨는데 그 장면은
네. 맞아요.
초점이 자꾸 맞는 바람에 네.
<laughs> 네, 이런 게 좀 영화 뒷얘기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는 오열하는 장면이라든가 감정적인 소모가 엄청 많은 그런 장면이 가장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가장 테이크가 많이 가는 장면 여러분 다 들으셨죠? <laughs> 초점이 안 맞아야 되는데 사실 네, 그런 장면이었다.
자동 초점이 되는 바람에 네, 어려웠습니다.
네, 네. <laughs> 네.